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 여부에 따라 서로 다른 미래가 열릴 것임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레위기의 끝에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규례와 율례를 다시금 상기시킵니다. 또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와 그렇지 않을 때 어떤 결과가 나누어지게 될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명령을 준행하면 이라는 말씀을 시작으로 그에 따른 복을 말씀하시고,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나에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라는 말씀을 시작으로 그에 따른 벌을 말씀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불순종에 대한 내용은 단순한 경고로 끝나지 않고 이후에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지만 동시에 죄악을 묵고하지는 않으시는 공의의 하나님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나이별로 구분해서 서원의 값을 정하시는데요. 여기에는 인생에게 중요한 두 가지 요소, 즉 시간과 재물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끝으로 하나님은 공식적으로 십일조의 원칙을 정하십니다. 십일조를 하나님의 것으로 지정함으로써 제사장과 공동체가 흔들림 없이 세워지도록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거룩한 백성으로 이스라엘을 부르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어느새 레위기의 내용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 중에 가장 통독하기 어려운 성경 중 하나인 레위기를 우리가 다 읽은 건데요. 함께 두세 장씩 읽어나가면서 핵심 내용만을 파악하다 보니까 레위기 전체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가 선명해졌습니다. 이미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거저 주어지는 특권이 아니라 치열하게 도전하고 만들어가야 할 사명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직접 기록해 주신 첫 번째 교과서가 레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위기의 명령을 따라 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고 이웃들에게는 나눔과 사랑을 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레위기의 명령을 그대로 행하지는 않습니다. 레위기에 나타난 제사와 절기와 헌금과 규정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파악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그것을 나의 삶의 자리에서 펼쳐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숙제이며 우리 삶을 향하신 주님의 미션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한 기회의 시간임을 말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 레위기에 나타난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의 정신을 깊이 공감합니다. 이제 그것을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펼쳐낼 수 있도록 가정과 회사와 학교와 내가 서 있는 이곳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